멈춰 한번 해줘. 자, 빠르게.
오케이.
자, 행운의 돌림판 멈춰!
멈춰!
누가
과연 맵은 행운의
행운의 맵.
브리즈와 바인드, 어센트, 스플릿, 헤이븐?
잘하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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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어센트다.
헤이븐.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데? 와, 멋있다.
갖고 그대로 오멘이 죽고서 오멘이 잡을 줄 알고 앞만 보고 있던 소바가 죽었습니다.
나 미드를 파요. 체임버가 확인했어요.
자, 들어가요. 체임버 확인했거든요.
모이고 있어요. 내가 보고 있죠.
지금 이거 다 뚫렸는데 지금 오퍼 두
보고 있어요.
아, 이거.
명은 약간 힘들거든요.
자, 다시 강하게 압박을
아,
아이언이면 보여주나요?
하면서 들어오는 안성중학교. 지금 3대 4 구도거든요, 또. 이번에 안성중학교, 오!
연막 안에 갇혔어요.
와, 와, 아이언 맞나요, 이
세이지.
와, 진짜 잘 빠지는 것 같아.
친구? 와우, 박수다.
와, 이거, 박수당 친구, 이거. 예, 아, 잠깐.
한 명이.
여기 제트 이 친구
우리 두 개.
다 아이언이.
한번 이 친구 한 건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Z 째고 있어요. 아, 오.
와, 처음이야.
와, 드디어 한 명을 잘라보네.
아, 폴.
아, 하지만
아, 방금.
그러니까 이 친구 진짜 잘하거든요.
보란 듯이 누워버리죠.
자, 돌리죠.
카이.
이거 스카이 있어요? 스카이?
오오오.
아, 우리, retake 해줘야 돼요. 아, 앞이만 안 맞았어요.
아,
아, 하지만 세 명 잘라주면서.
돌려야 돼요, 이거. 변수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거.
하지만 레이나가 여자를 보면서.
오멘이 이거 해야 돼요.
오멘.
아, 이거 오멘이 남아있어요.
오멘.
아, 하지만 확인하고.
아.
아, 1대3은 약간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이거 세이지 어떡하죠?
하고 약간 샷발이 안 좋은 세이지가 남아서.
아.
아.
아, 어디 가는 거죠?
써봐.
찍혔어요. 다 찍혔어요.
확인했어요.
<clears throat> 네, 근데 방어진 초등학교도
자, 오거든요?
장조림 냄새.
와.
똑같이 안성중학교와 같은 전략으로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지금 C 사이트를.
C가 맛집이네요.
안성중이 좀 말리는 것 같아요, 또.
똑같이 C 사이트를 가요. B 사이트, A 사이트 가는 게 아닙니다.
C가 맛집이네요, 이거. 와우.
안성중 갑자기 말려요.
방금 원탭이었나요?
레이나, 레이나, 아.
안성중이 갑자기 왜 이렇게 말릴까요?
자, 지금 또 C가 올 것 같아갖고 수바가 적화화살을 날렸지만 안 찍혔고,
A, A, A 뛰고 있어요.
자, 지금 A인 걸 다 알았어요. 안성중학교.
자, 다 오고 있죠?
다 몰려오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어요. 아, 이러면 이거 돌려야 되는데.
자, 그 와중에 지금 5명이 빼곡하게 다 몰려있는 상황 중에서,
아, 이거 얼마 끊었어요.
지금 체임버가 랑데부 프랭크를 깔고 왔어요.
헤븐 못 막아요.
어? 아이고.
자, 지금 진입은 다 했지만, 자, 여기서 8연승을 끊어냅니다.
무결점 플레이를 만드네요. 아, 봤어요.
안성중학교의 각선이 시작되나요?
아?
시전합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수비팀 다 몰려오고 있어요.
아.
A에서.
도현이 아주 좋아요.
연막을 펴주고, 박스 위로 올라가고, 총을 쏘고 하지만, 한 명밖에 안 죽었어요. 그것도 방어진 초등학교 공격팀이에요. 지금 공격을 하면서 들어가줘야 되는데,
아, 이거 돌리는 거, 이거. 세이지 남아있어요.
한 명이 벌써 죽어버려서 돌리고 있는 상황.
뭐 하는 거죠, 세이지 지금?
<clears throat>
이거, 알아요.
자, 근데 지금 안성중학교도 지금
자, 알아요.
세이지, 아, 세이지.
땡을 느꼈어요. 지금 다 백업을 와 봤지만 지금 다
잠깐만, 레이나 잡았어요.
오, 나이스, 좋아요.
들어왔어요. 지금 다 들어갔다.
아, 이거 사이트 내줬어요.
아, 스카이 잡고요.
이거 무리하게 들어가려다가 이거. 돌린 줄 알아요.
정말 참 발로란트는 재밌는 게임이네요.
와.
세이지, 세이지.
와.
와, 오, 체임버가 2명을 잡아내고,
와.
이거 몰라요, 아직?
어?
한 명 에이스?
잡아내고.
레이나만 잡으면. 얘 돌려야죠.
자, 지금 헤븐에 있다는 걸 아는 것 같아요.
어?
자, 지금 뒤로 돌립니다.
이거 발소리 드렸어요, 오멘.
아주 좋아요, 지금. 이게 무슨 일이죠?
자, 지금 혼자 남았는데 지금 뚫기 어려운 돌리는 것 같아요.
이거 비 갈려요. 시간 안 돼요. 아, 시간이에요.
근데 지금
이거 시간.
C 갑니다. 설마 선수가
아, 이씨, 안 돼요. 안 돼요.
자.
이대로 그냥.
아.
와, B 사이트 와요. 세이지가 알려줘야 돼요.
<clears throat>
아, 이거 B, 이거 세이지가 이거 소통으로 알리면서 이거 빼고 빠를 것 같은데.
자, 오면 들어가거든요.
Z 이제 오거든요. 이거 백업이 너무 빨라요.
아, 핫바 해설위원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탭 한번 잠깐만 눌러주시겠습니까?
자, 잠시만요. 저 지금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와.
아, 예.
오!
어?
헐.
잡았어요, 레이나. 어디로 가기고 도망칩니다.
왔어요.
이거 제트 알아요?
어?
잡았어요.
이걸 잡네.
나 또 못 잡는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자, 지금
프로는 안성중이 유리하죠?
방어진 초등학교 2명 남았고, 안성중학교 3명, 2대 3이에요.
네, 스파가, 아. 제트가 떼줘야 돼요. 아, 제트.
제트가 뛰고 있고,
아.
아.
사망.
이거 몰라요? 1대1?
어?
템보 혼자 남았는데,
와.
아, 못 봐요.
아, 오른쪽 각을
자.
아, 이거 브레이킹을 했어야 되는.
배제하고 들어가.